모두가 두려워할 때 크게 판돈을 걸어라. 각 세대에는 삶을 바꿀 수 있는 단 한 번의 독특한 순간이 있다. 하지만 그 순간은 평화 속에서는 결코 빛나지 않는다. 그것은 항상 혼돈, 위기, 그리고 두려움의 비명소리에 의해 위장되어 있다. 2025년 재정적 지진이 조용히 확산되고 있다. 인플레이션은 치솟고 미국 채권은 대량 만기되며 부동산 시장은 얼어붙고 소기업들은 차례로 파산하고 시장에서 움츠러들고 철수한다. 무엇보다도 전 세계에는 두려움이 넘쳐흐르고 있다. 뉴스를 켜면 불황이 임박했다는 소식을 듣고 소셜미디어를 스크롤하면 매도, 도피, 그리고 폐쇄를 본다. 금융 공간 전체는 걱정과 무력감의 짙은 회색으로 가득 차 있다. 하지만 역사는 기다리는 자들을 결코 좋아하지 않았다. 재산은 결코 그림자 속에 떨고 움츠러드는 사람들의 것이 아니었다. 모두가 두려움에 움츠러들 때, 그것이 바로 용기 있는 자가 나서서 지배할 때이다. 도널드 트럼프를 보라. 한때 파산 직전에 놓였던 사업가였다. 하지만 뉴욕이 가장 심각한 위기를 겪던 바로 그 시기에 모든 부동산 투기꾼들이 도망칠 때 트럼프는 저렴한 부동산을 찾아 그것들을 되살리고 화려한 제국을 건설했다. 트럼프는 폐허만 본 것이 아니었다. 그는 그것을 꿰뚫어 보았고 다른 사람들이 감히 꿈꾸지 못하는 기회를 보았다. 그리고 이제 당신은 떨면서 기적을 기다릴 것인가? 아니면 군중과 반대로 나아가 혼돈을 당신의 인생의 황금 기회로 바꿀 것인가? 만약 당신이 승자가 되고 싶다면 오늘 이 팟캐스트 에피소드에 나와 함께 있어라. 왜냐하면 내가 당신에게 말하려는 것이 이 역사적 시기에 당신의 삶을 바꿀 유일한 열쇠가 될 수 있기 때문이다. 미래의 다른 팟캐스트 에피소드를 구독하려면 내면의 진실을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라. 내면의 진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곳에서는 사회가 당신에게 알려주고 싶어 하지 않는 진실들이 있습니다.
뉴욕, 1970년대. 미국에서 가장 화려했던 도시 뉴욕은 빚더미에 허덕이고 경기 침체와 혼란에 빠져 있었습니다. 범죄가 만연하고 부동산 시장은 붕괴했으며 대기업과 베테랑 투자자들은 맨해튼에서 일제히 도피했습니다. 모두가 도망치고 싶어 했고 아무도 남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단 한 사람, 도널드 트럼프만은 예외였습니다. 모두가 버려지고 낡고 쇠락한 건물만 보았을 때 트럼프는 황금 같은 잠재력을 보았습니다. 사람들이 폐허와 절망만 보았을 때 트럼프는 자신만의 제국을 건설할 기회를 보았습니다. 가장 유명한 거래 중 하나는 그랜드 센트럴 터미널 바로 옆에 위치한 코모도어 호텔이었습니다. 거의 폐허가 되다시피 한 낡은 건물이었습니다. 모두가 외면했지만 트럼프만은 달랐습니다. 그는 끈질기게 협상하고 기업들과 연결하고 정부를 설득하여 마침내 뉴욕시 역사상 전례 없는 세금 혜택과 함께 코모도어 호텔을 헐값에 매입할 수 있었습니다. 트럼프는 단지 건물을 산 것이 아니라 미래를 산 것이었습니다. 개조 후 코모도어 호텔은 그랜드 하얏트라는 이름으로 부활하여 맨해튼 전체의 부흥을 상징하게 되었습니다. 동시에 트럼프 제국은 폭발적으로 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이러한 차이를 만들었을까요? 시장 전체가 공황 상태에 빠졌을 때 트럼프는 침착하게 행동했습니다. 모두가 도망쳤을 때 그는 전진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위험을 보았을 때 그는 보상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단 한 번만이 아니었습니다. 1990년대 초 미국 부동산 시장은 다시 폭락했고 부채 거품은 터졌으며 많은 부동산 거물들이 파산했습니다. 트럼프는 다시 한번 모든 것을 잃을 뻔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쓰러지는 대신 자산을 재구성하고 은행과 협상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위기를 발판 삼아 자신의 권력을 확장했습니다. 2008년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역사상 가장 큰 금융위기로 전 세계가 흔들렸을 때 트럼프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는 공개적으로 선언했습니다. 부동산 시장이 붕괴되기를 바랍니다. 그때 저는 모든 것을 사들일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실제로 그렇게 했습니다. 모두가 공황 상태에 빠져 주식을 매각했을 때 트럼프는 홀로 조용히 사들였습니다. 모두가 낙담하여 포기했을 때 트럼프는 홀로 조용히 건설했습니다. 이러한 대담함은 그에게 수십억 달러를 안겨주었을 뿐만 아니라 도널드 트럼프를 남들이 두려워할 때 탐욕스러워져라는 사고방식의 살아있는 상징으로 만들었습니다.
트럼프에게는 초능력이 없었습니다. 트럼프는 특별한 재능을 타고나지 않았습니다. 그가 가진 것은 단지 다른 사람들이 두려움에 마비되었을 때 행동할 용기였습니다. 이 교훈을 기억하십시오. 기회는 위기 속에서 사라지지 않습니다. 단지 두려워하는 자의 손에서 감이 나서는 자의 손으로 주인이 바뀔 뿐입니다. 그리고 오늘 당신에게 던지는 질문은 이것입니다. 당신은 이 인생을 바꿀 기회를 놓칠 것입니까? 아니면 도널드 트럼프처럼 잡을 것입니까? 2025년 전 세계 경제 시스템은 아무도 감히 이름을 붙이지 못하는 단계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누구도 경기 침체가 왔다고 선언하지 않지만 모두가 그것이 돈의 흐름, 숫자, 시장의 모든 숨결에 스며들고 있음을 느낍니다. 인플레이션은 여전히 높고 각국 중앙은행은 공공부채가 쌓이고 통화 가치가 하락하고 있기 때문에 금리를 인하할 수 없습니다. 미국 국채는 전례 없는 규모로 만기가 도래하여 예산에 압력을 가하고 투자자 신뢰를 흔들고 있습니다. 주식 시장은 격렬하게 변동하고 부동산은 거의 얼어붙었으며 소비 시장은 둔화되고 있습니다. 모든 계층에서 지출이 삭감되고 있습니다. 베트남에서는 수많은 중소기업이 더 이상 버틸 수 없어 많은 상점, 공장, 서비스 체인이 규모를 축소하거나 일시적으로 운영을 중단해야 했습니다. 개인 투자자들은 주식을 매각하고 시장에서 돈을 빼내며 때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무도 사려 하지 않고 아무도 확장하려 하지 않습니다. 모두가 숨을 헐떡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무서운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경제 지표도 금 가격이나 금리도 아닙니다. 가장 무서운 것은 바로 사회의 신뢰와 당신 자신의 신뢰입니다. 결국 이 세상의 거의 모든 자산 가치는 신뢰에 기반합니다. 큰손들이 대량의 자산을 매각하면 소액 투자자들은 공황 상태에 빠졌따라 매각하여 가격이 폭락합니다. 또는 반대로 사람들이 어떤 자산에 투자하기 위해 몰려들면 그 가격은 가상적으로 폭등합니다. 따라서 자산의 가치는 본질적으로 그것을 보유하고 믿는 사람들의 수가 늘어나느냐 줄어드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따라서 전광판의 모든 지표는 환상일 뿐 오직 인간의 심리만이 진짜입니다. 그리고 가장 끔찍한 것은 당신이 항상 군중을 따라간다는 것입니다. 군중을 따라간다면 당신은 영원히 뒤처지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군중과 반대로 가십시오. 하지만 계산된 역행, 연구된 역행, 전략적인 역행임을 기억하십시오. 잠재력 있는 프로젝트에 투자하려 했지만 지금은 확실하지 않아서 그만두었습니까?
현금을 보유하고 가만히 앉아 모든 것이 저절로 좋아지기를 바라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당신은 10명 중 9명과 같습니다. 그들도 관망하고 기다리며 매일 기회를 놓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앞부분을 기억하십니까? 2008년 미국 주식시장은 거의 40% 폭락했습니다. 모두가 망했다고 말했지만 불과 2년 후 시장은 60% 이상 회복되었고 그 피 튀기는 시점에 매수한 사람들은 자산을 여러 배로 늘렸습니다. 마찬가지로 베트남에서도 2008년 폭락 후 벤인덱스 지수는 230포인트에서 1년도 채 되지 않아 2배로 증가했습니다. 모두가 주식을 매각할 때 용감하게 매수한 사람들은 짧은 주기에 인생을 바꿀 수 있었습니다. 보십시오. 군중의 두려움은 통찰력 있는 사람들에게 잠재력 있는 자산입니다. 그리고 이제 2025년 위기는 새로운 문을 열었습니다. 다시 한번 기회는 조용히 주인을 바꾸고 있습니다. 당신은 그것을 놓칠 것입니까? 아니면 행동할 것입니까? 위기 속에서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가? 모든 위기 단계에서 사람들은 종종 언제 행동하는 것이 올바른 시점인지 궁금해합니다. 그리고 답은 완벽한 시점은 없다는 것입니다. 오직 당신이 결정을 내릴 용기가 충분한 시점만 있을 뿐입니다. 도널드 트럼프는 뉴욕이 회복될 때까지 기다리지 않고 코모도어 호텔에 투자했습니다. 그는 도시가 여전히 빚더미와 암흑 속에 잠겨 있을 때 발을 들였습니다. 모든 것이 안정될 때까지 기다렸다면 기회는 이미 오래전에 사라졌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트럼프가 모두가 두려워할 때 감히 행동하도록 도운 사고방식은 무엇이었을까요? 그 사고방식은 다음과 같은 네 가지 불변의 원칙으로 응축됩니다. 첫째, 역발상 사고. 군중이 두려워하며 매각하고 어두운 뉴스가 넘쳐날 때가 바로 당신이 가장 침착해야 할 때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 묻는 대신 진정한 가치가 어디에서 잘못 평가되고 있는지 물으십시오. 세상에서 가장 부유한 사람도 항상 군중을 쫓는다면 이길 수 없습니다. 그러나 무리 심리의 법칙을 이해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들의 두려움을 자신만의 기회로 바꿀 것입니다. 둘째, 겉모습 대신 본질적인 가치를 보라. 헐값에 팔리는 부동산도 전략적인 위치에 있다면 황금 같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쇠락하는 기업도 제품과 팀이 여전히 강하다면 천재일우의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트럼프는 낡은 호텔을 볼 수 있었지만 금이 간 벽이나 찢어진 카페트를 보지 않았습니다. 그는 그랜드 센트럴 옆에 대체 불가능한 위치를 보았습니다.
혼란의 시기에는 겉모습만 보거나 그 가치의 기반을 자세히 살펴보지 마십시오. 셋째, 데이터와 계획으로 두려움을 통제하라. 크게 놀란다는 것이 맹목적인 무모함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트럼프는 감정적으로 코모도어 거래에 뛰어들지 않았습니다. 그는 세금 혜택을 받기 위해 협상했고 금융 파트너를 찾았으며 모든 위험을 예측하는 시나리오를 구축했습니다. 당신도 마찬가지입니다. 순간적인 감정 때문에 행동하지 마십시오. 데이터를 수집하고 위험을 분석하고 플랜 B와 플랜 C를 준비하십시오. 준비되어 있다면 두려움은 신중한 경계심으로 변할 것입니다. 준비되어 있지 않다면 두려움은 당신을 포기자로 만들 것입니다. 넷째, 현재를 넘어 장기적인 비전을 유지하라. 오늘만 본다면 모든 것이 무너지는 것처럼 보일 것입니다. 5년 후를 본다면 재건의 기회를 볼 수 있을 것입니다. 트럼프는 그랜드 하얏트 호텔을 빨리 팔아 이익을 얻기 위해 건설한 것이 아닙니다. 그는 그것을 트럼프라는 이름의 전체 부동산 제국의 발판으로 삼기 위해 건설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위기 속에서 투자하고 사업을 확장할 때 즉각적인 이익만 보지 마십시오. 폭풍이 지나간 후 당신의 정신적 산물이 어디에 서 있을지 상상해 보십시오. 비전은 두려움에 맞서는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결론, 혼란의 시대에 크게 놀라는 사고방식은 군중과 반대로 가고 실제 가치에 충실하며 준비를 통해 위험을 통제하고 항상 장기적인 미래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이것이 모든 기업가와 투자자가 이 암울한 시기에 살아남고 성공하려면 새겨야 할 마음의 지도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이론도 실제 증명이 없다면 바람에 불과합니다. 따라서 전 세계가 움츠러들 때 감히 행동하여 빛나는 성공을 거둔 사람들과 기업들의 생생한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워런 버핏. 남들이 두려워할 때 가장 탐욕스러웠던 자. 2008년 월스트리트 전체가 공황 상태에 빠졌을 때, 은행들이 차례로 무너지고 미국 주식이 자유낙하했을 때 아무도 투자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워런 버핏 한 사람을 제외하고는요. 그는 골드만삭스가 곧 파산할 것이라고 시장 전체가 생각했을 때 골드만삭스에 50억 달러를 투자했습니다. 그도 사람들이 두려움에 떨며 매각할 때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대량 지분을 매입했습니다. 그리고 불과 몇 년 후 위기가 지나가자 이 투자들은 버핏에게 수십억 달러의 이익을 안겨주었습니다. 버핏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남들이 탐욕스러울 때 두려워하고 남들이 두려워할 때 탐욕스러워라. 그는 말만 한 것이 아니라 행동했고 승리했습니다. 둘째, 에어비앤비와 우버. 위기 속에서 태어난 아이들.
2008년에서 2009년 전 세계 경제가 심각한 침체에 빠졌을 때 에어비앤비와 우버라는 두 개의 작은 이름이 처음 등장했습니다. 노동시장이 얼어붙었을 때 사람들은 추가 수입이 필요했고 에어비앤비는 그들에게 빈방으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제공했습니다. 전통적인 택시가 혼란스럽고 고객들이 불만을 품었을 때 우버는 간단하고 효율적이며 편리한 대안을 제시했습니다. 아무도 이러한 새로운 모델이 위기 속에서 살아남을 수 있다고 믿지 않았지만 바로 그 혼란이 이 두 젊은 스타트업이 전 세계 소비 습관을 바꿀 이상적인 조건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오늘날 둘 다 수백억 달러 가치의 회사입니다. 셋째, 베트남의 중소기업들, 팬데믹 기간 동안의 신속한 전환. 코로나19 팬데믹이 확산되자 수천 개의 기업이 문을 닫고 수백만 명이 실업자가 되며 시장은 거의 얼어붙었습니다. 그러나 팬데믹의 한가운데서 소수의 기업가들은 다르게 행동했습니다. 한 카페는 온라인 판매로 전환하여 배달앱과 연결하여 매출을 유지했습니다. 한 패션 매장은 항균 마스크를 만들어 판매하여 매출을 올리는 동시에 자선 활동도 할 수 있었습니다. 한 영어 교육센터는 온라인 강좌를 개설하여 전국으로 고객을 확장했습니다. 이 사람들은 당신보다 특별한 것이 없었습니다. 그들은 단지 다른 사람들이 두려워하고 있을 때 감히 행동했다는 점에서 당신과 달랐습니다. 이러한 예들은 우연이 아니라 모든 위기 속에서도 충분히 현명하고 용감하다면 크게 승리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명확한 증거입니다. 역사는 기회가 부족했던 적이 없었지만 재앙이라는 가면 뒤에 숨겨진 기회를 본 사람이 부족했습니다. 그리고 당신은 지금 바로 그런 시기를 살고 있습니다. 주저하는 자들을 위한 시기가 아니라 군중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깨닫기도 전에 행동할 줄 아는 사람들을 위한 시기입니다. 친구여, 위기는 저주가 아닙니다. 위기는 시험입니다. 그것은 비전을 시험하고 용기를 시험하며 가장 중요한 것은 누가 영원히 방관자로 남을지, 그리고 누가 이 게임을 바꾸기 위해 나설지를 분류합니다. 당신은 이미 보았습니까? 도널드 트럼프는 혼란스러운 시기를 자신의 제국을 위한 발판으로 바꾸었습니다. 워런 버핏은 금융폭풍의 한가운데서 수십억 달러를 벌어들였습니다. 에어비앤비와 우버는 수백 개의 다른 위대한 기업들과 함께 위기의 잿더미에서 성장했습니다. 그렇다면 당신에게 던지는 마지막 질문은 이것입니다. 당신은 관찰자가 되기로 선택할 것입니까? 아니면 행동가가 되기로 선택할 것입니까? 당신은 두려움 속에 기다릴 것입니까? 아니면 용기를 내어 나설 것입니까?
기회는 지금 존재합니다. 그것은 시끄럽거나 화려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회의, 불안, 그리고 매일의 부정적인 뉴스라는 먼지층 아래에 숨어 있습니다. 오직 충분히 현명하고 용감한 사람만이 그것을 볼 수 있고, 충분히 민첩한 사람만이 그것을 잡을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구체적인 행동을 취하십시오. 마지막으로 격변 속에서도 항상 신념을 굳건히 하고 안개 속에서도 항상 원대한 비전을 유지하며 세상의 나머지 사람들이 두려움에 떨고 있을 때 감히 나아갈 용기를 갖기를 바랍니다. 행동하십시오. 오늘날의 폭풍을 내일의 영광을 위한 기반으로 바꾸십시오. 정상에서 뵙겠습니다. 이 글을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분명 제 팟캐스트가 당신에게 어떤 도움이 되었거나 적어도 유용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좋아요, 공유, 구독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그래서 미래의 서로를 놓치지 않도록요. 제 다음 팟캐스트 에피소드들이 당신에게 도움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 그럼 이제 안녕히 계십시오. 다음번에 뵙겠습니다.